그냥 걔가 좋아서.
어,
걔 <laughs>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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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존재 자체가 걔라서 좋은 거 아닌가?
어, 아, 아, 뭔가 그래도 딱 결정적인 계기나, 아, 그딴 거 필요 없고, 너면 된다.
생각해본 적이 없는데. 그냥 걔라서 좋은 거다.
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키니까, 키가 일단 부합해야 남자라는 그 안에 일단 들어올 수 있어. 그러니까 키가 안 되면 일단 남자로도 안 봐줘, 나는.
아, 그럼
나한테 헷갈리게 안 하고 쭉 직진하는 사람. 이런 거?
아니요. 맞아.
헷갈리게 안 하고 꾸준히 마음 표현해주는 사람.
맞아요. 약간 좀 외향적인 사람? 아, 근데 약간 내가 이니까 약간 조금 아이를 만나보고 싶기도 하고.
1등은 ESFJ, ESTJ 좋아하고 세 번째가 ESTP, SFP랑 ENFP는 너무 너무 나 외향형이야 이거 같아갖고 기빨릴 것 같아.
어필해야지. 약간 자기 자신을 강조, 자기 자신을 강조하고 나 이런 사람이다.
아, 어필?
플러팅이긴 한데 드립은 싫어.
자기야, 가로등은 왜 세로로 서 있는데 가로등일까 이런 거.
아, 싫어.
아씨, 보여줘.
어, 어, 여기가 아니야?
어디 봐.
어,
오, 오.
아씨.
당신의 마음은 쉽게 얻어지는 편입니까?
아, 아니요?
아니요.
네, 좀 걸려요.
내 마음을 얻으려면 일단은 꾸준해야 돼. 이렇게 뭔가 호감 표현을 해. 근데 그러다가 뭔가 안 될 것 같다고 쉽게 포기해버리면은 나도 그냥 아 뭐야 저렇게 쉽게 포기하는 애면은 잘 걸렀다라고 오히려 생각을 할 것 같은 느낌? 차라리 부담스러워도 되니까 표현을 계속 꾸준히 하면 좋겠어. 그러면 뭔가 다시 볼 것 같아. 근데 사실 나 약간 입덕 부정기 마냥 내가 얘한테 괜찮다, 호감을 느낀다, 좋아한다 이거를 되게 부정을 오래 해서 난 좀 오래 걸려. 계속 나한테 확신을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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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 돼.
나도 한 5개월이라 치면 한 3개월 이상은 꾸준히?
너무 긴데?
저는 그냥 당당하게 다가가요. 내가 먼저. 일단 작업 걸어야지. 친해지자고. 그러면서 이제 친해져가면서 인사도 하고.
상여자잖아.
어, 맞아. 나 진짜 그렇게 해야 돼. 난 그렇게 했어. 친해지고 싶은 애랑도.
오오오오오. 잡았다. 아, 내가 애초에 대시를 안 하는 그거라서 내가 짝사랑 해봤자 이뤄질 수 없을 걸 대충 알아서.
으악! 중학교 때 짝사랑하다가 진짜 그거를 못 참겠어서 이제 그냥 밝혔는데 알고 보니까 걔도 날 좋아하고 있었던 거야. <laughs> 플러팅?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플러팅?
나한테 해봐.
예?
아니, 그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해보라고.
<laughs>
나를 꼬시라는 게 아니라 그 보여달라고.
음, 음, 약간, 그러니까 드립을 해야 되는데, 약간,
막 그런 거에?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?
내가 이걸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닌데, 이거 어디서 들었거든?
어.
그, 꿀벌이 너한테 왜 오는지 알아?
아이씨, 너가 달달해서? 아, 너가 꽃이라서.
아니? 어, 맞아, 맞아.
씨. 응.
모든 사람들 중에서 너가 가장 빛이 나.
아,
너밖에 안 보이니까. <laughs> 너에게 벽이 느껴져서 완벽.
씨. 나 그거 알아.
많이 배웠.
너 동물 중에 양 닮았어. 내 거 양.
근데 나 이런 드립 진짜 좋아. 너, 내가 들어봐.
어.
너 왜 위험하게 밖에 있어?
어?
보석인 줄 알고 훔쳐가면 어떡해.
아씨.
너는 나에게 죄를 지었어. 내 맘에 불을 지른 방아쇠.
심장 폭행죄.
너 진짜 욕심이 너무 많아. 볼 때마다 내 마음을 다 가져가잖아.
와, 씨. 너 혼자지? 내 약혼자.
아니,
아, 못 해먹겠어. 아씨.
너 영어 못하지. 그래서 영문 없이 귀여워.
와, 와. 굉장한걸?
너 돌잡이 때 그거 잡았다며?
내 마음.
나의 심장.
너 유모차야?
아니?
날 왜 이렇게 애태워? 우리 뭐하냐, 근데 갑자기.
혹시 지금 몇 시야?
지금? 1시 20분?
기억해? 내가 너한테 반한 시간.
아, 아, 미친 것 같다.
너 제발 내 꿈에 나오지 마라.
어?
깰까봐 눈을 못 뜨잖아.
악몽 아닌가요? <laughs> 감이 눌렸니?
너 별자리 뭐야?
사자자리.
난 네 옆자리.
와, 다 좋은데 하나만 딱 고쳐봐.
뭘?
내 심장.
어,
티 안 났다, 이건 진짜.
티가 안 나긴 했다, 이거는.
그치?
어.
이렇게 하는 겁니다.
좀 솔직히 그쵸, 그렇게 하긴 하는데.
이렇게요? 나 플러팅? 어떻게 하지? 아니, 플러팅 하면 진짜 잘하는데 그 하는 데까지 <laughs> 아니
너의 얼굴.
와, 이렇게 플러팅을 하네?
어, 이렇게 나 잘한다니까?
아, 아, 확인. 서로 쌍방이라는 거를 확인을 해야 내가 플러팅하는 거야.
어, 뭐 먹고 갔는데?
그냥 예쁘게 하고 다니고 <laughs> 뭐 하냐 이런 식으로 먼저 나한테 연락이 오면 그렇게 내가 보고 싶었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.
어, 맞는 것 같아.
약간 그렇게 하는 것 같아.
좋아한다는 걸 티내고 옆에 있기, 더 옆에 있기, 그냥 당방하게.
음, 쌍방인 거 확인하면 난 그때부터 선댐도 하는 것 같아. 100% 확신하기 전까지 선댐을 진짜 안 하거든. 티날까 봐.
음.
질투도 해. <laughs> 쌍방이면.
헐.
아니 이거 왜 설치한 거야? 뛰어넘을 수 있는데.
그러니까 뭐, 빤히 쳐다보고 날 챙겨주는 거. 그럴 때 걱정해주는 거.
나를 좋아하는 티를 내면은 그냥 그게 설레지 않냐? 약간?